하나 승용제초기 구매문에 0 1 0 7 1 9 0 3 2 3 2 판매물품, 하나 승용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7구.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사용시간 200시간. 올 정비 완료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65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7190-1323. 하나 승용제 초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